안녕하세요, 보배드림입니다. 소개해드릴 차량은 포르쉐 카이엔 E 하이브리드입니다. 차량 보시겠습니다. 이천이십 년 유월식으로 삼만 킬로미터대를 주행한 차량입니다. 깔끔한 화이트 컬러가 적용된 정식 출고 차량입니다. 듀얼 머플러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유월까지 에이에스가 가능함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십이 인치 휠 타이어입니다. 엔진룸 보시겠습니다. 실내입니다. 고급스러운 레드 컬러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스티어링 리모컨과 paddle shift, cruise control과 주행 모드 변환 시스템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계기판 보시겠습니다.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삼만 삼백사 킬로미터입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센터 fascia 보시겠습니다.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 around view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파노라마 선루프입니다. 뒷좌석 보시겠습니다. 트렁크입니다. 지금까지 보배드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